자, 삼십 티어 세네까지 열어가지고 제가 상자깡 영상을 찍으려고 한다. 아우, 진짜 이거 얻으려고 한숨을 쉴 정도로 많이 했다. 가자. 오케이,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놨었다. 자, <clears throat> 자, 얘네요. 이 자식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자, 파워레벨 칠까지 가지고 요. 자, 상자깡이 오늘의 메인이죠. 자, 브롤 상자부터 가볍게. 기대도 안 해, 솔직히. 브롤 상자는 기대도 안 합니다, 여러분. 오히려 좋아. 어차피 안 될 거 아는데 이렇게라도 소소하게 주면 되지. 어, 맞아, 이런 것보다. 오, 기어가 여기서 왜 뜨지? 그래서 별로 안 쓰는 기어다 보니까 그럴 수 있죠. 자, 이제 대역 상자. 이제, 이제부터 슬슬 기대가 돼. 아, 나는 저 스피커인 줄 알았잖아. 아, 기대컨 쓰네. 아, 아, 브롤스타즈가 기대컨을 쓰, 쓰네요. 오, 루 나쁘지 않아요? 나쁘지만 않아요. 이렇게 안 뜨는 것보다 루 같은 쪼꼬미들 한두 개씩 떠줄 게 훨씬 이득이니까. 뭐야. 나쁘지 않아, 얘도. 근데 조금 아쉽다. 제발! 안 떴죠? 오가 떠야 돼. 오가 떠야 돼. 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이거 실? 어? 실화야? 여러분들, 뭡니까? 반짝반짝 행복하다. 아름답게 행복해하네. 어쩔 거 건졌다. 엠버가 전설 중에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도 하니까 못 될 수 있죠, 여러분? 안 그럽니까?
자, 이제 메가 상자밖에 안 남았군요. 그럼 까봅시다. 룰룰룩. 아, 메가 상자에서는 기대가 굉장히 되는데 섭섭하네요. 척! 아, 굉장히 기대가 됐었는데 아쉽다. 오! 아, 팔이 떠줘야죠, 생각해보니까. 자, 가자. 아, 전보다 계단 피피도 낮아. 섭섭해, 섭섭해. 뭔가 운이 좋을 것 같은데 구려. 아, 슬프다. 와, 진짜 너무하네. 이야, 진짜 섭섭네. 슈퍼쉘, 도퍼쉘. 아.